아이고, 영광하면 굴비래더니 여기도 굴비 저기도 굴비 가게가 겁나 많네. 안녕하세요. 많이들 들어오셨네. 맞아요. 바른말 아지매요. 저 어디 왔게요? 전남 영광에 제가 와 있어요. 영광 조합원님이 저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지금 왔는데 여길 처음 와보니까 너무 설레요. 어, 우리 조합원님 어떤 분이 또 날 기다리고 계실지 지금 바른말 아지매가 만나러 가요. 여러분 함께 가요. <laughs> 영광 여기 오니까 제 뒤로 보이시죠? 대파. 이야, 겨울 대파지. 저 끝까지 초록이요. 아이고, 우리 조합원님이 율로다가 오면은 날 만나러 온다고 했거든요.
바른말 아줌매, 나 여기 단계.
아이고, 조합원님이셔요?
어, 안녕하십니까요.
아이고, 반가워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는 동네에서 도대체 대파를 얼마나 짓길래 이 사방천지가 다 대파요? 어?
여기가 대파 주산지인데 농토가 대파 짓기 아주 적정한 지역입니다.
응.
그죠?
아.
우리 친구도 여기서 저 작업하고 계시네?
어디? 아니, 저기 친구분이요?
어이, 성렬이 나왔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봐. 엄청 농사 잘 지셨네. 아니, 여기서 파 농사를 얼마나 지신 거예요?
삼십 년 돼요.
삼십 년? 네. 기장에서 왔거든요. 제가 부산에. 네. 부산도 진짜 좋아. 품질이. 근데 여기는 어마어마하네.
여기는 땅이 사육토 해가지고요.
여기.
네. 뿌리가 원없이 들어갑니다.
아, 원 없이 들어가. 아니, 그러니까 크기가.
그잖아.
바른말 아줌매도 들어갈지 몰라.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키가 이만해요, 지금. 네. 어, 요즘 어때? 실세는 어때요? 좋아요?
요즘에 좀 별로 안 좋아요.
아유, 왜? 대파가 옛날에 금값이었는데.
가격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생산은 되는데 소비가 안 되니까 또 가격이 안 올라가고 그래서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게 친하게 지내지 않을 것 같이 생겼어, 관상이. 어떻게 지내지셨어요, 두 분은? 어?
원래 극과 극 같은, 극 같은 사람이 더 친한 거예요.
몇 년지기 친구요?
한 육십 년 됐죠.
아이고, 육십 년 친구요. 네. 아유, 이 친구 뭐가 제일 좋아요? 응. 아유, 이 자상함. 아유, 스윗하네.
모든 것이 다 좋아요.
모든 것이 좋아요. 네. 조합원님은 친구분 어디가 제일 좋으셔요? 응.
금방 근실하고 성실하고, 예, 일밖에 모릅니다.
응. 성실하고. 일밖에 몰라. 자, 그러면은 두 분 우리 대파 자랑 좀 해주셔요. 응?
아유, 아유, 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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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친구가 말을 못 믿으면 부끄러워서 못해.
알지.
네.
이게 그럼 친구한테 토스.
첫째는,
예.
응,
첫째는 땅이 보시다시피 토질이 아주 좋습니다.
예. 토질이 좋아요.
그래서 뿌리 뻗는 길이 들어가서 이 하얀 부분이 길게 나오고 해풍을 맞고 자라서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응. 그렇지. 응.
그래서 그냥 먹으면 달짝짝.
응.
한번 드셔보라.
아, 달짝지근하죠? 응.
어휴, 야, 입 맞춰버렸네.
영광의 매운맛을 마시오.
야, 그럼 우리 가서 얼른 가서 안 매웠게 음식 먹으러 갑시다.
응. 응. 맛있는 거 있어요?
맛있는 거.
아, 그럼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얼른 갑시다.
조합원님, 너무해요.
<laughs> 울지 마세요.
우리 조합원님의 단골 식당을 왔는데 이게 view, view, view. 자, 음식 보여드려요. 하나, 둘, 셋. 따라라란따. 우와, 남도 한상이 이렇게 차려졌어요. 아니, 여기 얼마나 단골이에요, 우리 조합원님?
한 삼십 년 이상 단골입니다.
삼십 년 이상? 아이고, 이, 이 집은 뭐가 제일 맛있어요?
없는 거 빼고 다 맛있죠. 광어하고 도마고 이, 이 석화는 바로 이 앞에 서해안 바다에서 막 잡은.
어, 방어하고 도마고. 응. 아이, 이 앞바다에서 나는 회 한번 먹어야지. 아유, 난 쌈 안 싸고.
아이, 어이구.
상추로 싸세요.
아유, 너무 그냥
부산 회보다 어때요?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렇죠.
조합원님, 네. 이거 근데 어떻게 먹으라고 이렇게 꼬신 걸 갖다 놓은 거예요?
석화 비빔밥 한 번도 안 드셔봤을까?
석가를,
안 먹었지. 어떻게 먹어요?
아니,
석화를.
석가를 일단 줘.
이거, 이거, 이거 네 개 사 등분 딱 해가지고.
어, 석화를 줘.
아니, 그렇게 열십자, 그렇지.
사 등분. 응. 어, 요렇게 하고, 응.
밥을
밥을. 응.
가만히 있자.
아우, 답답해. 왜 잔소리 하는지 알겠네. 요렇게 요렇게 흔들어서
그러니까 내가 끼어들 수밖에 없잖아요.
잔소리를 하게 만드는 맛이 있네.
그러니까 친구죠.
아, 그래.
그래가지고 수, 수저로 비비세요.
어, 수저로 비벼.
젓갈로.
젓갈로 비벼야지.
수제로 비벼야죠.
비빔밥은 수저 아니고 젓갈이요.
젓갈로 비비면 톡 터져버리지.
속이 텀블이 나네.
석화가 수저로 비비면 이게 찢어져요.
그렇지.
그래서 젓갈로 비벼서 그 맛이 톡톡 입안에 터집니다.
어. 먹어볼게요.
오늘 홍보 메뉴 갑니다.
응. 음. 바다가 내 입에서 그냥 팡팡 떠지네.
네?
응? 응, 영광 앞바다에서 잡히는 거래요. 이거 보세요.
양식이 아니라 자연산입니다.
음, 이거지.
내 이상형이 말이요, 그 생선 발라주는 남자.
자네 걸려 받아주죠.
잘나게 얼른 발라주소.
그거 한 번도, 한 번도 안 해봤는 거예요.
왼손잡이요? 아, 손가락질을 못해 어쩌고.
잘 안 떠지네요.
나는 이게 바른말 아지매는 저렇게 안 하고요. 예, 그리고 배를 뭐 쓱쓱쓱쓱쓱쓱 갈러. 뼈만 싹 발라. 싹 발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득 먹는 거지. 이게 굴비지.
우리는 그렇게 안 먹고 또 이런 식으로 먹어요. 배조차 다 먹어도 안.
어, 빼줬자. 응. 빼, 빼가 턱에 붙었네. 아, 잠깐, 잠깐, 잠깐. 여기까지 온 이유가 있잖아요. 미션을 수행하고 가야지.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무슨 날이다?
조합장 선거.
그렇지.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잖아요. 예. 조합장에게 바란다. 이거를 내가 듣고 가야 되는 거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걸 원하셔. 생각하신 거 있으면 얘기하셔요. 여기 보고.
농협 협동조합 취지가 농민은 생산하고 조합은 유통 판매하는 것이 원칙인데 지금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조합장들이 당선된다면은 유통 판매를 책임져서 농가가 좀 편하게 농사 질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는데 농협 협동조합만 해서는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자체나 정부에서 좀 많이 지원을 해서 농협이 제 역할을 좀 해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면 좋겠고, 앞으로 조합장들도 그런 쪽으로 조금 많이 이렇게 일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조합장을 확실한 사람 뽑아야 합니다.
음. 확실한 사람 뽑아야 돼요. 조합원님, 우리가 정신 단단히 차려야 돼요. 알겠죠? 음. 자, 이제 옆에 계시는 성유리 조합원님.
없어요. 이제 농민들은 농사를 열심히 지면은 어쨌든 간에 출하, 출하가 문제죠.
예. 그렇지, 출하가 제일 중요하지.
다른 것 없어요. 그거
조합이 사업을 잘해서 말이요. 누구 배불릴게요? 우리 농민들 좀 잘 먹고 살 수 있게 이렇게 지원 좀 팍팍 해달라 이 말이요. 옳거니. 아이고, 전남 영광에서 진짜 영광스러운 두 분을 만나서 너무 행복했어요. 바른말아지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보고 있습니다. <laughs>